북극여우는 영하 70도를 견딥니다. 가장 추운 환경에서 사는 육상 포유류예요. 비밀은 이중 털 구조죠. 속털은 부드러운 솜털이에요. 공기층을 만들어서 열을 가둡니다. 겉털은 긴 보호털이 덮고 있죠. 털 밀도가 엄청나요. 1제곱센티미터에 9,000개 털이 있습니다. 인간 머리카락보다 10배 빽빽해요. 발바닥에도 털이 나 있어요. 얼음 위를 걸어도 동상 안 걸립니다. 귀가 작고 둥글어요. 표면적을 줄여서 열 손실을 막는 거죠. 꼬리는 몸을 감싸는 담요 역할을 해요. 여름에는 갈색으로 변해요. 완벽한 위장색이죠. 털갈이로 계절에 적응합니다. 코와 발바닥만 열이 나가요. 나머지는 완벽한 단열입니다. 과학자들이 이 털 구조를 연구해서 극한 환경 방한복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영하 70도를 견디는 북극여우. 자연은 최강 방한복을 만들었습니다. 슬로우 자연. 구독, 좋아요.